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여러분. 우리 하늘도 우리 편인 것 같아요. 어제 저녁에 제가 한 걱정을 하지 않았겠습니까? 오늘 특별히 130차 집회 또 트럼프 대통령 환영 집회를 하고 있는 저희들한테 혹시 장마라도 오면 어떡하나 걱정했는데 일기예보 보니까 비가 온다고 그러더라고요. 근데 우리들이 이 나라를 사랑하고 충성스럽고 트럼프 대통령을 환영하는 집회를 한다고 하니까 하늘도 우리를 축하하는 의미에서 잠깐 멈춘 것 같습니다, 여러분. 제가 여러분에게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우리는 승리합니다. 우리는 승리합니다, 여러분. 제가 오늘 조금 일찍 와서 많은 분들을 뵀어요. 이야, 제주도에서 오신 분 계세요? 부산에서 오신 분 계세요? 광주에서 오신 분도 계시고요. 대한민국 방방곡곡에서 오셨습니다. 오늘은 그동안 우리 하남시장 김황식 시장 의원님도 지내셨습니다만은 오셨고, 또 우리 저 대전 의장 황진산 의장님도 오셨고, 점점 태극기 세력, 우리가 사랑하는 애국 국민들의 숫자가 늘어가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제가 몇 가지 말씀드릴까요? 여러분, 조평통이라고 아세요? 예, 북한에서 하는 방송을 조평통이라고 그러잖아요. 엊그제인가 조평통에서 방송을 하더라고요. 홍문종이가 조원진이란 놈이 우리 공화당을 만들어서 뭐 어쩌고 저쩌고 얘기하더라고요. 사람들이 얘기합니다. 이제 김정은이 공산당을 상대할 수 있는 사람은 우리 공화당 여러분뿐이라는 것을 저들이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위대한 애국 세력은 여러분이고, 대한민국을 바로잡을 사람들은 여러분이고, 공산당을 물리칠 수 있는 사람들은 여러분이라는 것을 조평통에서 확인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트럼프 대통령이 오셔요. 트럼프 대통령에게 우리 공화당 이름으로 다 얘기를 했습니다. 대한민국이 어떻다. 아마 트럼프 대통령도 우리 공화당이 생긴 지는 얼마 안 됐지만 옛날부터 나라를 사랑하고 태극기를 사랑하는 국민들로 대한민국의 미래를 바로 세울 수 있는 우리 공화당이라고 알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확실하고 분명하게 믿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방한하면 북한의 비핵화가 이루어질 최소한의 단초가 마련될 것이다. 그렇게 믿습니다. 우리가 이미 그렇게 얘기했어요. 제가 생각하기에는 문재인 대통령만 방에 안 놀면 충분히 그 가능성이 있는데, 우리들의 간절한 염원을 담아서 트럼프 대통령이 이번 방한을 통해서 북한의 비핵화를 확실하고 분명하게 한반도에서 실현해 주실 것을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만들어질 거라고 생각합니다. 또 하나 저는 생각합니다. 저희가 이미 얘기했어요. 저희가 미국 대사한테도 얘기했고 트럼프 대통령에게도 얘기했습니다. 800일이 넘게 지금 감옥에 갇혀있는 박근혜 대통령, 거짓의 산에 의해서 촛불 쿠데타에 의해서 우리 국민들의 가슴을 아프게 하고 애국 국민들의 가슴을 아프게 하고 있습니다. 박근혜 대통령이 트럼프 대통령이 한국을 방한하고 나면 석방되리라고 확신합니다. 여러분. 애국 국민의 목소리를 듣지 않을 수 없으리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그리고 아마 문재인 대통령에게 우리 공화당 얘기 좀 들으라고, 애국 국민들의 얘기 좀 들으라고 확실히 당부하고 가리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여러분, 제가 요즘 간간히 곰곰이 생각해 봤어요. 우리 대한민국 왜 이렇게 나락으로 떨어지고 있나? 얼마 전에 국회에서 무슨 상임위를 하는데 박근혜 대통령이 이것도 한다고 그랬고 저것도 한다고 그랬는데 아무것도 못했다, 그렇게 얘기하더라고요. 저 중랑 출신 무슨 무슨 여자 의원이 있어요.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뭐라고 얘기했겠습니까? 그러길래 대통령이 한다는데 왜 네 대통령을 탄핵해가지고 대통령이 위대한 대한민국 만드는 걸 막았냐 이놈들아, 이렇게 얘기했어요. 제 얘기가 맞죠? 박근혜 대통령이 계셨으면 지금 북한의 비핵화 문제 확실하고 분명하게 해결됐을 것입니다. 여러분. 개성공단 문제 확실하게 해결됐을 겁니다. 여러분. 뿐만 아니라 박근혜 대통령이 되면 여러분 아시죠? 계속 계셨으면 지금 전교조에서 얼마나 교과서를 날조하고 있어요. 집필자 몰래, 그리고 장관도 아는지 모르는지 대통령도 아는지 모르는지 공범인 것 같긴 합니다만, 역사 교과서를 날조하고 우리의 국부 이승만 대통령을 날조하고 박정희 대통령을 날조하는 일들을 하고 있는데, 박근혜 대통령이 계셨다면 전교조가 없어지고 대한민국 역사가 바로 잡혔을 것이다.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대한민국 경제가 천길만길 낭떠러지로 떨어지고 있어요. 외국에 있는 사람들이, 외국에 있는 많은 전문가들이 얘기합니다. 만약에 지금 그나마 이렇게 버티고 있는 것은 박근혜 대통령이 경제를 제대로 만들었기 때문에 이나마 버티고 있는 것이다. 여러분 동의하십니까? 박근혜 대통령을 왜 탄핵했냔 말이에요, 이놈들이. 만약에 박근혜 대통령을 탄핵하지 않았다면 대한민국 경제가 순풍에 돛을 달고 세계의 중심을 향해서 진격 돌진할 것인데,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래서 우리가 탄핵이 잘못됐다, 이 잘못된 역사를 바로잡아야 된다, 그렇지 않고는 대한민국의 미래가 없다, 이렇게 얘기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여러분, 제가 여러분에게 드리고 싶은 말씀 많이 있습니다만은 많은 연사들이 계시기 때문에 오늘은 대충 일찍 줄이려고 합니다. 여러분, 여러분, 지금 이 조국은 여러분만 믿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대한민국을 바로잡지 않으면 대한민국이 미래가 없다는 사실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 몸이 죽어서 나라가 산다면 이 몸을 죽어서라도 나라를 바로 살리겠다는 애국심을 가지고 모이신 여러분, 우리 공화당 당원 동지 여러분, 나라를 살리는 위대한 혁명과업에 여러분이 목숨을 바칠 각오로 전진하고 투쟁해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저희는 믿습니다. 우리 대한민국의 역사를 믿고 우리 대한민국의 위대한 민족을 믿습니다. 우리는 이길 것이다. 우리는 견뎌낼 것이다. 그리고 대한민국의 역사를 바로 잡을 것이다. 여러분, 촛불 쿠데타를 만든 주역들이 여러 사람 있습니다만은 지금 민주당 세력들이 주로 했습니다만은 거기에 가장 큰 세력 중에 하나가 민노총이라는 사람들이에요. 악질 민노총이라는 사람들입니다. 거기도 괜찮은 사람이 있는지 모르겠어요. 여러분, 요즘 텔레비를 보십니까? 그 사람들이 뭐라고 그래요? 감옥에 며칠 넣었다가 며칠 넣지도 못하고 감옥에서 풀려났어요. 나오자마자 무슨 대책회의를 한다고 말이죠. 보란 듯이 니들이 나를 어떻게 잡아넣겠냐, 문재인과 동급인데 감히 나를 잡아넣냐고 대책회의하고 있는 사진이 나왔어요. 이게 나라입니까? 이게 나라예요? 이게 민노총 나라예요? 잡혀가는 어느 민노총 간부는 민노총 자동차 안에서 전화를 가지고, 여러분 전화, 우리 박근혜 대통령님 많은 분들 면회 안 하지만은 대통령님이 감옥에서 전화하실 수 있어요? 여러분 소식을 못 들으시죠? 못하니까. 이놈은 잡혀가는 차 안에서 전화통에다 대고 이런 얘기하는 이런 민노총이 판치는 나라, 민노총이 대통령보다도 더 센 나라, 민노총이 좌지우지하고 촛불 쿠데타를 만든 나라, 우리는 민노총을 척결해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존경하는 한참 올라가려고 그러는데. 여러분, 여러분, 오늘은 중요한 날입니다. 그리고 아까도 많은 세계 언론들이 와 있지만 특별히 세계 언론들이 우리를 관심 있게 바라보고 있어요. 홍콩 뭐 100만 뭐 어쩌고 저쩌고 하는데요. 홍콩 100만보다 저희가 더 중요한 거예요. 왜냐하면 130차나 끊임없이 모인 우리 연인원을 다 합하면 수천 수천만이 될는지도 모르겠어요.
맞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겨야 하고 이기는 순간까지 전진해야 하고, 그리고 우리 역사 앞에 우리가 승리했습니다. 우리가 대한민국을 바로잡았습니다. 확실하고 분명하게 신고할 수 있도록 여러분 전진 전진 전진합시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